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엔비디아의 실적이 발표가 됐어요. 이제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가 됐고 가장 중요한 게 이십사 일에 미국 증시인데 이때부터 어떻게 움직여줄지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사일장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육 분이고요. 어, 오늘 코스피, 코스닥 상황 조, 좋죠? 제가 최근에 증시가 계속 안 좋은 쪽으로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갑자기 지-, 증시가 좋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오늘 아침 새벽 여섯 시죠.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그러니까 미국장이 갑자기 시간 외에서 팍 폭등을 했어요. 뭐 엄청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엔비디아가 구 퍼센트까지 올라간 것 때문에 시장이 좋았고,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도 전체적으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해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백십일 종목이 상승, 그리고 삼백육십 종목이 하락, 코스닥은 천 종목이 상승, 그리고 사백사십 종목이 하락인데, 여기서 그냥 많이 오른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어쨌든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아셔야 되잖아요. 예? 어떻게 증시가 흘러가는지를 알아야 하는데 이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 기사 한번 먼저 보내, 보-, 같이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이 분기 깜짝 실적에 시간외 거래 구 퍼센트 급등. 그러니까 미국장도 끝나고 이걸 발표를 한 거예요. AI, 인공지능 반도체 선두주자에 지금 전 세계 반도체 기업 일 등, 이제 시가총액 일 등이 엔비디아거든요. 원래는 티에스엠씨였는데 엔비디아가 제쳤어요. 네. 그 엔비디아는 회계연도 이 분기, 회계연도 이 분기 매출액에 대해서 백삼십오억 천 달러, 약 십팔조 이백이십오억 정도를 이제 기록을 했다고 했고, 주당 순이익은 이 점 칠공 달러로 삼천육백사 원 이거를 기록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수치들이 다 그 시장 예상치가 십사조 구천칠백억 정도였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 점 공구 달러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예상치를 둘 다 크게 상회했어요. 한번 설명드리면 시장 예상치가 백십이억 이천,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백구십 원. 그러니까 둘 다 시장 예상치를 훨씬 상회를 해버리니까 그 시간 외에서 주가가 폭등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삼 분기 매출액에 대해서는 백육십억 달러를 추정을 했고 이 또한 월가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치예요. 이 엔비디아의 실적이 전체적으로 좋았던 이유가 다 AI 칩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외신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내년에 최신 칩 에이치 백의 생산을 대폭 확대할 것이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에이아이가 많이 열풍을 불고 있는 상황에서 이쪽으로 수-, 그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당연 실적은 그거에 맞게 좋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이, 이 대외적인 이슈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 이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 현지 시간으로 팔월 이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에는 잭슨홀 미팅이 진행이 돼요. 그리고 올해 잭슨홀 회의의 주제는 세계 경제의 구조적 변화입니다. 세계 경제의 구조적 변화. 팬데믹 이후에 고물가, 고금리 기조가 이제 장기적으로 유지되는 상황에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논의를 하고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십오 일 날 있을 제롬 파월의 연설이거든요. 연준 의장의 연설. 어쨌든 이 연설에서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를 할 거예요. 뭐 금리를 뭐 동결할 건지 아니면 금리를 한 차례 더 올릴 건지를 언급을 할 건데 이게 시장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되고 있는데 제가 저는 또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 엔비디아의 실적을 기반으로 원래는 주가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시간 외에서 폭등을 했잖아요. 당연히 지수도 크게 올랐고 그게 오늘 국내 증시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주식에서도 알겠지만 시간 외 거래에서 만약에 상한가를 갔다고 그게 그 다음 이제 다음날 장이 열렸을 때 종목이 상한가가 가나요? 아니죠. 오히려 저는 이걸 페이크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외에서 올리면서 엄청난 기대감을 주고 개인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제 매수세를 많이 몰리게는 하겠지만 결국에 윗가격에서 물량을 넘기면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엔비디아는 이번 실적을 계기로 최고점을 찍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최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해서 오늘 종목을 보면 어떠한 특정 테마가 주도해서 오르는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개별주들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뭐 이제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 그리고 AI 의료 쪽이 부각을 많이 받았는데, 오히려 지금 이럴 때 적절하게 현금화를 하는 쪽이 저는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대신에 분명히 하락장에서도 오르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프피씨비 기업 이수페타시스인데, 이수페타시스가 그 AI 쪽 관련해가지고 그 에프씨피지에이라고 하는 소재가 에이아이의 엄청난 수혜를 받는다고 합니다. 해서 저는 이제 팔월 십일 날 이 주식이 조정을 받았을 때, 조정을 받았을 때 삼만 원 round figure에서 매수를 진입을 했어요. 약 삼에서 사 거래일, 그러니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거래일에 매수 기회를 줬고 고작 일, 이, 삼, 사, 오, 육, 육 거래일 만에 이십칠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당연히 이거는 회원이 보내준 사진이에요. 자, 이수페타시스로 이십육, 이분은 이십육 점 칠오 퍼센트 해서 삼백삼십이만 사백육 원의 수익을 보여드렸어요. 여기 보이시죠? 일단 수익은 너무 축하드리고, 어, 어쨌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하락하는, 이제 하락이 아니라 상승장이 이제 끝나가는 와중에 증시가 빠지더라도 올라가는 테마가 있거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하지 말아라. 이차전지 하지 말고 반도체는 어차피 증시가 빠지면 반도체도 안 좋고, 그리고 최근에 잘 갔던 에이아이나 로봇 이런 것들은 그 엔비디아나 미국의 시-, 지수가 빠지게 되면은 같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건들면 안 되고, 그렇다고 최근에 흥했던 초-, 초전도체 당연히 설거지 수준이기 때문에 진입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흥했던 맥신, 그리고 최근에 흥했던 맥신, 분명히 제가 이날이었죠. 이날 맥신 관련주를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기다렸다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아, 이 종목은 아직은 건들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또 이틀 동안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 맥신 관련주도 안 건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직은. 그리고 만약에 제가 움직임이 좋았을 때는 들어가겠지만 지금은 잘못해서는 물리는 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테마가 점점 잡스러워지고 새로운 테마가 나오고, 그리고 또 어제 흥했던 테마 뭐였죠? 양자였죠. 양자.
오늘 어제도 상한가 그리고 오늘도 지금 고점에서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다 단발성 소재들이에요. 뭐 초전도체, 맥신, 그리고 양자 소재. 즉 시장에 주도하는 테마가 없어지고 잡주들은 테마가 나타나긴 하는데 수급은 어지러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나마 지금 하나 버티고 있는 게 있거든요. 굉장히 강합니다. 그 강한 테마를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거 원래 제가 공개 안 하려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의료기기예요. 뭐라고요? 자, 여기 설명을 드릴게요. 다른 테마 다 죽어도 성장할 초강력 테마. 수익 오십 퍼센트는 아니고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가능하다. 어디? 의료 장비. 근데 이거 알려드려도 제가 왜 알려드렸냐면 어차피 몰라요. 이 테마를 말씀을 드려도 매매를 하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왜냐? 종목을 모르니까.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삼 문자 주시고요. 어, 그간 오늘 오랜만에 장이 오르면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물려 계신 돈이 조금이나마 손실폭이 줄으셨을 텐데 그렇다고 너무 희망 가지고 버텨야겠다, 더 사야겠다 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손절을 하신 다음에 저한테 문의를 해주세요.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의료장비, 의료기기 지금도 사실 괜찮고 앞으로도 더 괜찮은 수익률, 추가 수익 칠십 퍼센트 이상 기대되는 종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한다면 하고 제가 간다면 가는 거예요. 제가 왜 해쟁이에요? 내가 다 말한 대로 간다고 했쟁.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